LA 최대 한인마켓인 한남체인의 뉴저지점이 두 달간의 준비를 마치고 오는 이십구일부터 본격적인 영업을 시작합니다. 김영석 기자의 보도입니다.
LA 최대 한인마켓인 한남체인의 뉴저지점이 두 달여간의 인테리어 준비를 마치고 다음 주 수요일인 이십구일부터 일반 고객들을 대상으로 영업을 개시합니다. 한남체인은 본격 개장에 앞서 이십일 업소 중앙에 메인 간판을 내걸고 영업을 향한 본격 준비 작업에 한창입니다. 한남체인은 개점일을 하루 앞둔 이십팔일 오후 네 시 지역 정치인 및 한인 단체장들을 초청해 리셉션을 가질 예정입니다. 천구백팔십팔 년 LA 한인타운에서 시작된 한남체인은 여섯 개 체인점에 삼백오십 명의 종업원이 근무하는 서부 최대 규모의 한인마켓으로서 동부에서 시작된 H마트와 한양마트의 적극적인 중서부 진출과는 달리 서부의 캘리포니아, LA, 플러턴, 다이아몬드바 등 서부에서만 영업을 해왔습니다. 뉴저지에 새롭게 들어선 한남체인은 포트리와 팰리세이즈팍이 만나는 편리한 위치에 자리 잡고 있으며 총 오만 삼천 스퀘어 피트 면적에 삼백오십 대의 주차 능력을 갖추고 있어 한인들이 많이 살고 있는 뉴저지 포트리와 팰리세이즈팍, 리치필드 등에서 손쉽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.
여기 주민으로서요, 어, 여기 한인 대형 마켓이 들어온다 그래서 너무 반갑고요.
반갑습니다. 이렇게 한남체인이 그 유명 회사에서 오셔가지고 다양한 상품을 우리 교포 사회에 다양하게 봉사할 수 있어서 참으로 감사합니다.
한남체인에서는 오뚜기, 해태, 씨제이, 샘표, 청정원 등 다양한 한국 유명 브랜드 상품 이외에 한국에서 직접 공수되어 오는 토속식품과 농협제품 등을 손쉽게 접할 수 있게 됩니다. 한남체인 마틴석 부사장은 앞으로 뉴저지 한남체인은 한인들이 저렴한 가격에 좋은 제품을 손쉽게 구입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기울여 나갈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.
보다 다양한 제품으로 저렴한 가격으로 어, 여러분들에게 어, 선보일 계획으로 최선의 노력을 할 것입니다.
한남체인이 뉴저지점 본격 상륙함에 따라 현재 H마트와 한양마트로 양분되어 있는 뉴욕 일원의 한인마켓 시장이 더욱 활성화될 전망입니다. MK NEWS 김영석입니다.